하루가 시작되기 전 혹은 고요히 하루를 마무리하며 잠시 숨을 고르고 자신에게 이런 말을 건네어 봅니다. 이 다섯 문장이 당신 마음에 잔잔한 온기로 머물기를 바랍니다. 첫째, 오늘 나는 내 감정을 정중히 받아들입니다. 불안하거나 허전한 마음이 찾아와도 그저 있는 그대로 인정하겠습니다. 둘째, 나는 완전하지 않아도 됩니다. 살아오며 지나온 수많은 날들, 그 안에 실수와 부족함마저도 내 삶의 일부로 존중합니다. 셋째, 나는 오늘 스스로에게 더 따뜻해지려 합니다. 다른 이에게는 쉽게 건네던 위로와 이해, 이제는 내게도 건넬 때가 되었습니다. 넷째, 나는 나답게 살아갈 자격이 충분합니다. 나의 호흡, 나의 걸음, 나만의 방식으로 하루를 천천히 살아가겠습니다. 다섯째, 나는 사랑받을 만한 사람입니다. 이제껏 잘 버텨온 나, 지금 이 순간의 나를 깊이 안아주려 합니다. 이 5가지 말을 오늘 하루의 동반자로 삼아 조용히 자신을 지켜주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혹시 이 말들이 당신의 마음에 작게나마 위로가 되었다면 다음에도 이곳 마음 온도를 찾아주세요. 당신의 마음 곁에 머무는 영상을 차분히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는 큰 응원이 되고 당신에게는 매일의 위로가 되어 돌아올 것입니다. 오늘도 당신께 깊은 존경과 응원을 보냅니다.